약을 끊었더니 두통이 심하고 메스꺼움이 있다. 네네. 네. 대개 이제 이런 약들은 대부분은 괜찮은데 이런 증상이 났을 때에는 좀 서서히 끊는 게 좋아요. 지금 하루에 2번 먹으면 하루에 한 번 먹다가 그렇게 이제 테이퍼링이라고 그러거든요. 예, 그런 식으로 좀 하시는 게 좋고, 또 어떻게 보면 이 그런 어지러움 이런 게 또 그거 아닐 수도 있어요. 소화는 잘 돼요.
예, 소화 같은 거는 괜찮았는데 약 끊은 시점부터 자꾸 갑자기 메스꺼움이랑.
예. 그러면 한번 약을 반대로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이 증상이 없어지는지. 예. 뼈진이 지금 나오는 중이기 때문에 조금 무릎이 활동량이 특히 많아질수록 무릎이 아플 수가 있거든요. 통증이 위에 있는 나사에 걸리면서 이제 통증이 오는데 뼈진 때문에 오는 통증입니다. 그렇죠. 대부분 환자분들은 2차 끝나면 약 안 드세요. 대부분 환자분들은. 근데 이제 우리 환자분은 워낙에 처음부터 제가 그랬잖아요. 예, 많이 <laughs> 굉장히 그런 통증에 대한 예민도가 굉장히 높으신 분이기 때문에 조금 드시는 분도 계세요. 이런 분들은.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끊을게요. 예.
원장님 누구랑 통화하신 거예요?
우리 환자분인데 카페 보다가 필요한 분들은 통화도 하고 직접 영상통화해서 직접 보기도 하고 그렇게 해결합니다. 필요하면 보호자분들한테도 전화 드리고요. 특히 이제 아이들 경우에는 대부분 부모님하고 통화하고, 대부분 이제 엄마 아버지가 데리고 오는데 혼자 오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이제 통화를 틀어놓고 부모님하고 같이 이제 진료를 보고 있어요.
처음 하신 건 아닌가 봐요.
옛날부터 계속 해왔어요. 그래, 옛날부터. 네, 환자분들이 많이 고마워도 하고, 만약에 제가 그런 입장에 좋을 것 같아요. 환자분 입장에서 안심도 되고. 집에서는 욕을 좀 많이 먹어요. 왜 휴대폰을 공개를 하느냐. 근데 특히 사지 연장 수술은 단기간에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짧아야 2년이고, 길면 3, 4년. 그렇기 때문에 환자분들하고 이게 연을 끊을 수가 없어요. 그럴 때 또 언제 응급 상황이 벌어질 수 있으니까 제 번호 알려드리는 거는 좋아요. 저도. 예. 한 1,000명 넘을걸요.
이게 보면 다 기억나세요?
제가 이제 환자를 입력을 할 때 이름하고 이제 어떤 수술을 했는지, 지역, 그 사람 특징 있잖아요. 특징을 같이 적어놔요. 딱 오면 딱 알아요, 누군지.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난번에도 한번 그랬는데 같이 가족여행을 가는데 이제 제주도 공항에서 이제 비행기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응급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근데 이 환자가 좀 공황장애가 있는 사람이에요. 웬만하면 뭐 월요일 날 오세요 이제 그랬는데 병원에 와서 핀 교체하고 그랬던 적이 있어요. 근데 환자분은 거의 뭐 굉장히 고마워하죠, 저한테. 근데 이제 가족들은 이제 입이 튀어나와가지고 좀 그랬던 적이 있어요. 어쩔 수 없죠, 뭐 어떻게. <laughs> 다 달라요, 환자들마다. 어떻게 이렇게 너무너무 다른지. 근데 특히 이 연장 수술을 하신 분들이 좀 전에 이분도 통증에 대한 그 예민도는 굉장히 좀 높으신 편인데 남을 배려하는 그런 마음가짐이 아까 통화하시면서 느꼈을 거예요. 굉장히 공손하고 뭐랄까 예의 바르고 그런 분이세요. 어머님도 그러시고. 다른 수술하고는 달리 가족관계나 그런 거를 다 알게 돼요. 환자분들하고 이렇게 있다 보니까 좀 친해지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다른 수술보다도 훨씬 인간적인 수술인 것 같아요.